하루 중 절반 이상을 의자에 앉아 보내시고 있나요? 학생은 공부하느라, 직장인은 업무하느라, 그리고 누군가는 그냥 앉아서 생각을 정리하느라 앉아 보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이유로 오랜 시간 의자에 앉아서 보내시고 있나요? 그런데 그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어떤 자세로 어떤 의자에 앉아 있느냐에 따라 몸의 피로도는 물론이고 집중력과 성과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같은 시간을 쓰더라도 누군가는 더 많은 걸 해냅니다. 그 차이는 어디서 시작될까요? 우리는 흔히 좋은 의자라고 하면 비싼 의자를 떠올립니다. 브랜드가 유명하거나 광고에서 자주 보이는 제품들 말이죠. 하지만 진짜 좋은 의자는 내 몸에 맞고 나를 편하게 해주는 의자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허리나 목에 통증이 오기 시작하고 다리를 자꾸 꼬거나 양반다리를 하게 된다면 이미 그 의자는 내 몸에 잘 맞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아이들이 양반다리를 자주 한다면 그건 집중력이 이미 깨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이들이 오랜 시간 집중해서 앉아있을 수 있는 의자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의자 하나 바꿨을 뿐인데 아이가 예전보다 집중을 오래 하고 자세도 좋아졌다는 얘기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의자와 책상의 높이만 정확히 맞춰줘도 손목 꺾임이나 어깨 결림, 거북목 증상이 줄어들고 집중 시간도 눈에 띄게 늘어난다는 연구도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책상 높이에만 맞춰 의자를 조절하거나 의자 높이에만 맞춰 자세를 포기한다는 데 있습니다. 책상이 너무 높으면 손목이 꺾이고 어깨가 올라갑니다. 그럼 목까지 경직되면서 불편함을 느끼게 되죠. 반대로 책상이 너무 낮으면 허리를 앞으로 숙이게 되고 결국 등과 목에 부담이 쌓입니다. 특히 키보드를 자주 사용하는 직장인이라면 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올바른 자세를 위해서는 책상과 의자 모두가 내 몸에 맞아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고정된 책상에 내가 맞춰야 하는 경우가 훨씬 많죠. 특히 회사나 학교처럼 공동공간에서는 책상 높이를 바꾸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의자의 높이를 올리거나 발받침대를 사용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무릎이 90도 각도를 유지하면서도 발이 땅에 잘 닿도록 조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걸 맞추기만 해도 허벅지 아래 혈관 압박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다리 저림 같은 증상도 줄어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하나 있는데요. 회전 의자랑 고정 의자의 차이입니다. 흔히 회전 의자가 더 편리하다고 생각하지만 회전 기능이 오히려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아이들이나 주위가 산만한 분들은 의자가 조금만 움직여도 시선과 마음이 함께 흔들리기 쉬운데요. 그래서 실제로 도서관이나 학습 공간에서는 고정형 의자를 선호하죠. 하지만 고정형 의자는 높낮이 조절이 안 되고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두 가지 장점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제품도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회전 기능과 바퀴를 잠글 수 있는 의자라면 평소엔 자유롭게 쓰다가 공부나 업무에 집중할 땐 완전히 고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상황에 맞게 집중력을 올릴 수 있는 의자가 진짜 유용하죠. 결국 가장 좋은 의자는 어떤 의자일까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앉았을 때 가장 편안하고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의자가 최고입니다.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꼭 좋은 의자는 아니고 마케팅 문구가 멋지다고 해서 나한테 맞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내 체형과 환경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 불필요한 움직임 없이 몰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의자. 그게 진짜 좋은 의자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의자 선택의 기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편안한 자세, 건강한 습관, 그리고 몰입력 있는 하루를 위해 지금 앉아있는 그 의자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의자에 대한 유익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